가. 여기 한번 누르고 갈게요. 자, 여기가 갑바도키아라는 곳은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지역이기도 해요. 목적은 실크로드의 중간점이죠. 실크로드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냐? 예루살렘. 그래서 실크로드 활로 와서 왕서방 여기를 거쳐가죠. 그러면서 왕서방이 왔다 갔다는 흔적도 남겨놨고요.
어.
유대인 왕수 광야다. 자, 여기는 얘네들 오면 바깥 환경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어,
그래서 바깥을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꼬맹이를 올려보냅니다.
어.
그래서 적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적이 없으면 나가야죠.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웬일이니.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감시.
일로 올라가는구나.
아니, 꼬맹이가 이제 감시를 하고.
꼬맹이가. 어, 어, 어머, 웬일이니.
예. 자, 지금부터는 공간이 더 힘들어요. 주님이 걸었던 고난의 길을 한번 걸어볼게요. 우리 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된 분은 좀 괜찮겠지만 낮은 표고 이렇게 가는데 내 앞에 선택을 잘 하세요. 앞에 잘 세우셔야 돼요. 왜냐면은 운동도 안 했고 낮은 보는데 괄약근도 약해졌어. 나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그냥 뿡뿡 될 수도 있습니다. 앞에 잘 세우고 오세요.
예, 진우가, 이리 와. 여기서?
저기 힘들어서 이제 다 가야 돼.
야, 끝이지? 여기?
아이고, 한번 패고. 아이고.
어, 치료받으면 대통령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일 층에서 소와 양 키우던 것들 다 끌고 들어와서 거기서 먹였던 키우던 곳입니다. 하나씩 찾아. 자, 이제 주님도 만나봤고 광명을 찾으러 갈게요. 일로 가면은 출구. 네. 자, 화장실 필요하신 분 화장실 다녔다가 다음은 식사 한 오십 분 이동할 거예요. 네.
여보, 가자.
운동량이 없다 이거야.
이제 얼마 안